맛없는 거야, 맛없는 거. 맛없는 거야. 아, 둘 다 맛있는데? 어떻게 곱창을 싫어할 수가 있지? 아, 없어서 못 먹는다. 아! 아, 진짜 맛있겠다. 조금 안 삭힌 건 먹을 수 있어. 맛있더라. 안 삭힌 거 깻잎에 싸가지고 먹으면 맛있더라. 좀 삭히면 맛없어. 아우, 냄새. 냄새, 냄새. 어, 내 발냄새. <laughs> 비디오. 와, 메밀소바 누가 싫어합니까? 다 나와. 내가 다 먹을게. 와, 맛있겠다. <laughs> 나 토마토 소스 진짜 좋아하는데. 아, 다시마 튀긴 거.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짭짤하고 고소하니 진짜 맛있는데. 와, 맛있겠다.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이거 밥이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깻잎장. 이거 왜 여기 있어? 깻잎장아찌, 야. <laughs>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순서 아, 치즈, 와. 침 고인다. 전병, 와, 선지해장국. 와, 전병 진짜 맛있는데. 전병, 와. 와, <laughs> 배고프다. 선지해장국, 와. 전병은, 야, 사 먹고 싶다. 콘자바. 아, 콘자바, 나. 내가 알레르기만 없었어도 이거 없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아, 맛있겠다. 비지찌개 맛있네. 아, 소리는. 비지찌개 싫어하는 사람 많더라. 아, 난 콩 알레르기 있어서 못 먹는데. 아, 진짜 이게. 아, 이거 맛있겠다. 아, 천엽, 아, 맛있는데. 아, 추억탕도. 아, 그나니, 예. 아, 둘 다 맛있는데. 아, 당근 볶음 맛있어. 나 생당근은 싫어하는데, 당근 볶음 맛있더라. 녹차 아이스크림 맛있는데. 왜 여기 있는 거야, 이거? 어이씨. 안, 그나마 당근 싫어한다, 당근. 파김치! 아니, 양배추 쌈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둘 다 맛있어. 양배추 얼마나 달달하고 고소한데. 아니, 파김치는 있잖아. 우리 엄마 파김치 아니면 안 먹더라, 난. 아, 맛있겠다. 아, 아. 근데 우리 엄마 거 빼고는 잘 안 먹는 거 같아, 파김치는. 아이씨. <laughs> 아이씨. 아이씨. 마파두부. 와, 대주. 와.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야, 도대체. 아, 맛있겠다. 아씨.
급식카레 와. 오이냉국. 아, 오이냉국이 얼마나 맛있. <laughs> 급식카레, 야, 급식카레 얼마나 먹을 줄 모르네. 아, 아씨. 그나마 오이냉국. 아, 오이냉국 진짜 맛있는데. 닭발, 아, 맛있지. 아, 번데기 맛있지. 아, 맛있는 게 없어, 나는. 아, 건포도. 아, 나 건포도를 싫어해. 낫또는 알레르기 때문에 못 먹어. 빼고 먹습니다. 국수, 미역줄기. 미역줄기 맛있는데 밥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아, 맛있겠다. 쌀국수. 쌀국수가 맛있겠는데? 아, 맛있겠다. 문어, 물회밥. 아, 나 물회밥 싫어해. 밥만 빼고 물회는 좋아하는데 문어 맛있고 물회밥 싫어해. 야, 이거 보신탕 안돼 우리 연이. 아, 맛있다. 아, 보석볶음이 얼마나 맛있는데. 보신탕 진짜 와, 우리 연이 안돼. <laughs> 연아. 아, 마늘종. 와, 마늘종 누가 싫어해? 와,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이거는 먹고 싶다. 야, 이건 야채 피자는 좀 이거는 먹고 싶지 않음. 아, 간장. 아, 맛있겠다. <laughs> 간장게장도. 아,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굴은 진짜 따가워. 입 주변이. 와, 먹다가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했잖아. 까마귀. 약밥. 아, 약밥은 고소해. 과메기도 맛있어. 과메기 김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김 싸 먹어야 된대, 이거 둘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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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겠다. 편육도 맛있는데. 도라지 무침도 맛있는데. 둘 다 이렇게 김에다가 편육에다가 도라지 무침 해가지고 싸 먹으면 와, 맛있겠다. 와, 이거 뭐, 와, 진짜 씨.
닭똥집, 갓김치. 이거 싸먹어야 되지. 꿀조합 아니야, 꿀조합? <laughs> 닭똥집 진짜 맛있는데. 쫄깃쫄깃하고. 갓김치, 와, 맛있겠다. 아, 갓김치, 아, 김치는 다 맛있어. 닥터페퍼, 찰떡 아이스크림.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찰떡 아이스크림. 호두 알레르기 있습니다. 호두 빼고 먹어야 돼요. 예. 닥터페퍼 얘 립스틱 맛 나. 나 립스틱 맛 나는 거 싫어해. 뭐 가지볶음 왜 여기 있냐? 가지볶음. 가지 구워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와, 이거 이 맛을 모른다고. 민트초코 싫어합니다. 굴, 아, 나 굴 진짜. <laughs> 오이냉국, 와, 맛있지. 비디언. 이거 먹어봤는데, 와, 이건 아니야. 닥터페퍼, 닥터페퍼지. 립스틱 맛나. 개불, 아, 맛있는데. 둘 다 맛있어. <laughs> 당근 볶고, 와, 둘 다 맛있는데, 와. 그, 플랜 요거트, 천엽, 와, 둘 다 맛있는데. <laughs> 보신탕, 안 돼, 땡땡아. 땡땡, 땡땡한. 통, 보신탕, 연아, 우리 연이. 그 샌드위치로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그러자. <laughs> 홍어, 물회밥. 아, 물회밥은 그냥 먹을만해. 어머. 홍어도, 홍어 진짜. 내가 많이 당해봐가지고 상났죠. <laughs> 땡, 얘는 내 위에 녹여도 되지만 우리 연이 안 돼. 우리 연이 보신탕 안 돼. 알레르기 있고 싫어해. <laughs> 좀 많이 싫어해. <laughs> 보신탕 우리 연이 안 돼. 아, 홍어 때 굴이네. 아, 굴은 진짜 안 돼. 진짜 너무 따가워. 홍어는 알레르기는 없는데, 아, 코가 좀 약간, 아, 굴은 진짜. 어떡하지? 우리 연이 안 돼. 우리 연이. 어떡하지? 우리 연이 안 돼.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